안녕하세요. 평생공부 주식대학입니다. 돈이 일을 해서 내가 일하지 않아도 자산이 늘어나는 소득원을 만들어내는 일, 평생공부 주식대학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함께하고자 주식대학을 열었습니다. 평생공부 주식대학에서는 싼 가격의 주식을 사서 비싸게 팔 수 있는 주식을 선정합니다. 주식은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사고 파는 것이며 낮은 가격대의 주식을 오를 수 있는 시점에 있는 주식을 선정합니다. 다른 주식이 오른다고 절대 따라가는 오류는 범하지 않습니다. 주식은 올랐다 내렸다 파동을 반복하므로 따라가기식 잦은 매매는 절대 금해야 합니다. 매도하기 전까지는 투자의 시간이며 주가가 떨어졌다는 것은 손해본 것이 아니라 가격이 떨어진 것이므로 어떻게 더 담을지를 고민해야 하고 오르면 어떻게 팔 것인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최상한가와 최하한가는 알 수 없는 영역이므로 평생공부 주식대학에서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추천주는 카페이십사입니다. 전세계 전자상거래 시장에서 온라인 비즈니스를 영업하는 기업입니다. 판매자를 대상으로 원스톱 이커머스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이티 플랫폼 기업입니다. 오픈마켓 연동 서비스는 쿠팡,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등 외에도 아마존, 라쿠텐 등과 같은 해외 시장 유력 마켓플레이스와도 연동 가능합니다. 카페이십사 개발자 센터, 카페이십사 스토어를 통해 전자상거래 생태계 조성 및 플랫폼 고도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이천이십일 년까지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영업이익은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플러스를 보이다 이천이십일 년 마이너스로 마이너스입니다. 다음은 월봉 차트입니다. 이천십팔 년 주가는 최고가 십만 이천오백칠십 원을 보이다 지금은 저점의 위치에 있습니다. 만 이천구백오십 원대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저점을 잡다가 어제 거래량과 움직임이 높게 감지되었습니다. 카페이십사를 선택한 이유는 가격이 현저히 낮기 때문입니다. 목표가는 투자 대비 칠십 퍼센트 상향을 보고 있습니다. 매일 매 시간 올랐는지 떨어졌는지 늘 확인하는 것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시장은 하루로 끝나는 시장이 아니므로 매수는 마감장에, 매도는 시작장을 보고 결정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매수 시기, 매도 시간은 하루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평상시 마감장이 어떻게 종료되었는지를 체크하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세계 경제가 좋지 않은 상황인 만큼은 사실입니다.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상승 등 모든 세계 경제가 하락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만약 주식시장이 급락할 경우 그때는 더 담는다는 생각으로 매수를 결정하심이 옳을 것으로 봅니다. 평생공부 주식대학에서는 수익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서 조금 더 확인하시고 판단하셔서 좋은 결과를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공부 주식대학이었습니다.